여기 이제 끝났네?
少东家，你想听什么？此曲名 为《忆 故人》，每年最仙月的时候，思念的琴音。
NPC랑 친구 맺기가 있어.
我想韩娘子她。少东家，你想听什么？
이 게임이 되게 신기한 게 이거 봐봐. NPC랑 얘기할 수 있다. NPC가 AI야. 이거 봐. 내가 어땠어? 이러니까 소당주님은 어떠셨나요? 이러잖아. 내가 예쁘다고 하니까 제 얼굴만 보는 것 같아서 답답하네요. 제 마음의 아픔을 알아주면 얼마나 좋을까요? NPC가 AI라니까? 얘기할 수 있어. 얘기하고 친밀도 같은 거 할 수 있고. 이게 되게 신기하더라고. 여긴 끝난 건가? 와, 이 배경 봐. 고양이 만질 수 있어? 어? 만질 수 있다.